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군옥해편 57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글자가 이렇게 이제 비슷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본래의 작품을 보면은 여기가 이제 점이 이렇게 하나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따로 이제 글자를 검색해서 찾아봤지만 이제 그런 글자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보니까 이 집자랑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랑 같기 때문에 이 현대의 이 글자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즙자가 되겠습니다. 즙과 또 진눈깨비 화엽하다의 그 의미로 이렇게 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상음은 이렇게 이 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래 이 집자인데 이 모을 집자인데 이렇게 잡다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체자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음은 집야, 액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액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음은 집야, 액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가를 보면은 이제 화음의 음가가 이렇게 지라 똑같습니다. 우리 음가는 이제 즙과 집인데 이제 화음에서는 음가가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이 상음은 집야, 액야로 되어 있고 이 집자에 이제 이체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체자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이 모을집자는 이제 잡다라든지 지키다 또 이 가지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 같은 비슷하게 보이는 글자인데 이제 여기가 이제 이 있고 없고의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음가가 검색을 해보면 이제 두 가지로 이렇게 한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한의 이체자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땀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금 한을 쓸 때도 이제 이 한자를 씁니다. 그래서 이 땀이 나다, 또 땀을 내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음은 이 한으로 됐습니다. 같은 글자인데 이체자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땀 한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액야라고 됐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이렇게 이 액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땀을 이렇게 소액으로 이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한의 이 음가는 똑같이 이렇게 한으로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따로 이제 글자가 좀 찾아보기 힘든 글자라 여러 가지 검색을 해봤더니 글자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가가 이렇게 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자에 또 이 땀 한자에 이 한자에 또 이체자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한자와 똑같이 이 땀 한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범과 사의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글자가 같게 보여도 여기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범은 상음이 범이고 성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범자는 이렇게 이처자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음으로 이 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범은 이렇게 넘치다, 물로 씻다, 떠다니다, 높다라는 뜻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음은 범, 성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범은 이렇게 이 화음이 판으로 표기가 되고 이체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그리고 이 무릇과 대강 모두 또 합계 범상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는 이렇게 화음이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체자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류와 물덩이, 물가라는 이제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음은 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음으로는 이렇게 시와 시의 음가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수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의 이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이체자가 이렇게 다양하게 이체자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는 이제 같다, 있다, 비치다, 흉내내다는 뜻이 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